6機のP4 が不死鳥をかたどり雄大 に飛びます。
이제 한 반 한 반 들어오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반은 뭐 어디 반에 일반 학생들입니다 막 이런 식으로.
近づいて まいりました。会場 左手方向をご覧ください。1番機がフェ ニックスの頭を、2 番機5番機が左の翼を、3番機6番機が右の翼を、そして4番機がフェニックスの長い尾の部分を、それぞれがかたどっているのがご覧いただけましたでしょうか。6機によるフェニックスローパスでした。
좋아, 확장은 잘 되고 있군. 전체주의 12님 1200원 후원 감사합니다. 히틀러 유겐트 연설?
Und ich weiß, das kann nicht anders sein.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만 합니다.
Denn ihr seid Fleisch von unserem Fleisch und Blut, von unserem Blut.
나는 그 밖에 다른 길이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대들의 몸은 우리의 몸이며 그대들의 젊음은 이 몸 속에 다 같은 영혼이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Und in euren jungen Gehirn brennt derselbe Geist, der uns beherrscht. Ihr könnt nicht anders sein als mit uns verbunden.
하나가 되자는 마음이라는 거대한 대열이 오늘날 독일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Und wenn die großen Kolonnen unserer Bewegung heute siegen durch Deutschland marschieren, dann weiß ich, ihr schließt euch den Kolonnen an. Und wir wissen,
뭔가 말이 어디서 많이 들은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한다.
vor uns liegt Deutschland, marschiert Deutschland und hinter uns kommt Deutschland.
감사합니다. 우리 신스는 잘하고 있나? 전쟁하고 있지, 신스야? 그래 그래, 계속 싸워야 돼. 휴전 같은 거 하면 안 돼. 안 되는 거야. 코치노를 안 뚫니? 뭐 안 노려 저기는. 바로바로 여기 들어와가지고 저러고 있네. 뭐야, 벵갈. 오, 야, 벵갈 다 먹었어? 봐봐요, 잘 먹는다니까요. 얀마인은 뭐하고 있니? 얀마인도 꾸준히 싸운다. 카스티야, 야! 자식이 어디다가 지금 빨간 손을 묻히려고. 뒤지고 싶어. 여긴 어차피 빨간 손이 있네. 나 이제 별로 할 일이 없는데?
82년까지 대기할까? 일단 그림자 왕국이 떠야지 저쪽으로 들어가지. 전쟁 개입 가자고요? 못 가죠. 전쟁 개입은 됐고, 저희 코어 박히기 전에 점령하면은 그 과학장 없거든요. 아예 과학장이래. 그 뭐야. 십자군 받았네? 오케이, 꿀. 과학장이 아니라 그 빨간 손 없거든요. 그거나 노립시다. 코어 박히기 전에 점령하면 되는 거니. 와, 나 122연대까지 뽑을 수 있어? 이 병력 다 집에 갔니? 타이밍 참 아름답구나. 헤어베이비님 또 2,000원 감사합니다. 컬러 영상 1945년 전승기념 소련군 연변식. 아, 이번엔 1945년 소련 시절.
Сводная колонна военно-морского флота. Защитники Одессы, участники героической обороны Севастополя, города бессмертной славы. Балтийские комендоры, уничтожавшие немецкие дивизии у стен Ленинграда.
오. 어? 아, 이게 승전 후에 보여주는 거라서 그렇구나.
За сводными фронтовыми полками прошли части московского гарнизона.
감사합니다. 로마님 1200원 후원 감사합니다. EU4 매매 더 오스만? 아, 이 영상이네. 페로독스. 안돼! 그거 집지마! 그거 안돼! 그거 버려! 헝가리야, 그거 버려! 그거 주우러 가지마! 그건 안돼! 포기해! 포기하란 말이야! 포기해! 따라가지마! 거긴 안돼! 거기로 가면 안돼! 오! <laughs> 먹혔어. 먹혔어, 미친.
There's not
꿀꺽.
People die or disappear 6 times the martial law. And that's just grown-ups. Kids are worse.
감사합니다. 꿀꺽. 널덜하다. 너의 친구는? 정말 좋은 친구를 가지고 있구나. 그 우정 영원하게 바랄게. 고마워. 이렇게 살면 되는 거야. 비잔티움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좋은 데 갔어요. 영국이나 치러 가야겠다. 신스 뭐 하는지 또 감시하러 가야지. 이 자식, 넌 뭐 하고 있었어? 아, 아직도 전쟁하고 있어? 일본 들어갔네? 그래, 그건 잘. 아, 그래, 잘했다. 당황했어. 잠깐, 내가 조금 더 해줄게. 아직 부족한 게 있는 것 같아. 여기까지 먹어야지. 뭐 하는 거야? 파이팅!
왜 안 꺼져 이거? 됐다. 영국 해군 제가 이겨요. 대영 제국 가면 못 이기는데 잉글랜드일 땐 이깁니다. 우리 왕님 죽으면 어떡하냐? 그래도 후계자가 행정이라도 높아서 다행이네. 조금만 더 병력을 뽑고 가자. 아이, 비잔티움이 신대륙으로 갔다뇨. 미국 갔는데. 다른 세상으로 이미 떠났어요, 비잔티움은. 없어. 없는 거 찾지 마요. 다음 그 세계로 떠나서. 헬비님 또 1,000원 감사합니다. 삼성송? 이건 뭐지? 어? 엥? 예? 삼성송이라며? 삼성이라며? 난 또 삼성 그건 줄 알았는데. 삼성 뭐라 그래야 되지? 회사 흥보 영상? <laughs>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정규회식 예식이라고요? 감사합니다. 흐흠. 핸드폰 만드는 삼성인 줄. 그 삼성은 거룩하긴 하던데. 뚫어라. 그렇지. 자.
지금쯤이면 전쟁이 끝났을 것이요. 아직이니? 알았어. 까비. 그러니까 제 그 차카타이 전쟁 어떻게 끝냈지? 그래도 뭐 이쪽 많이 먹긴 했네. 이쪽에 얘네 병력 있나? 아, 있네. 야, 그럼 전쟁해라. 빨리 먹어야지 이럴 때. 동맹도 없네. 뭐가 꺼진 거야? 됐어. 종교가 달라서 화낙, 카스티야 유정쿨은 언제 끝나지? 끝났네. 금방 만나러 갑니다, 카스티야씨. 이제 가셔야죠. 네. 해가 됐어요. 갈 때가. 우리 콜라곰성님 뭐 잘하면 살아남으실지도. 콜라곰성님 잘 커세요. 꾸준히 잘 성장하셔가지고 좋은 양분이 되어야죠. 그렇죠? 우리 기계 성장에 좋은 영양분이 되어야지. 사실 기계가 저기 동남아를 잘 못 먹더라고요. 그래서 잘 먹으라고. 사실 저 기계들은 그 땅을 먹는 대로 다 개발도가 개판이 돼가지고 땅을 많이 늘려도 별로 힘이 안 세지던데. 태자만 뒤지에 넣는 게 아니고 AI도 뒤지에 넣는 그의 인성에 감탄. 아니 뭐 뒤지에 넘습니까? 운이 좋으면 살아남을 수도 있지. 아, 뭐 열심히 하다 보면 그것도 이길 수도 있는 거고, 최종 보스가 바뀔 수도 있는 거고. 모르는 사람 이름 모르는 거 아니겠습니까? 열심히 해봐. 모르는 거잖아. 안 그래요? 모르는 거지.
이건 뭐하냐 모로코야? 아니 휴전쿨 아니야? 어떻게 다시 쳤지? 아, 포르투갈. 아이고, 병력 뽑은 걸로 잡아야겠네. 영국아, 내가 너 좀 오래 찾았어. 왜 이리 도망다니니 우리 사이에. 아, 거참. 너 잡겠다고 많이 돌아다녔어. 이리와. 어? 죽을 때도 됐지 뭐. <laughs> 후계자는 사람 새끼가 아닌 게 문제지만. 어? 4-5 좋은데? 어디니? 어여 와라. 여기 요샌 까버리고 이제. 그래, 영국아, 휴전을 해야지. 기다려봐. 뭐든 아니고 저는 커스텀 국가고요. 저기 있는 거는 콘솔 치트로 부를 수 있는 콜라곰하고 비슷한 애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콜라곰 비스무리한 친구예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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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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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어 적당히. 어그로는 괜찮은데 과학장이 너무 아파. 자? 아이, 좋다. 콜라랑 신스인가랑 싸우면 누가 이길까? 콜라가 이기죠? 아니, 신스가 이기죠. 신스가 압도하지. 아이, 반값 좋은 가를 쓰고 싶은데 이걸 쓸까? 인플 감소 좋은 갈 써야겠다 이럼. 저게 적당함. 아니, 적당한데요? 많이 안 먹었잖아요. 봐봐요. 이 위에 이렇게 많이 남았잖아.
왜요? 저게 적당하지 않으면 뭐가 적당합니까? 봐요. 먹은 게 많아요? 남은 게 많아요? 남은 게 많죠. 네, 적당한 겁니다. KIBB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또 1,000원. 아, 잠깐만. 이거는, 아, 사이비 싫어. 저게 외국에서
성경에 약속된 그대로 세워진 유일한 교회가 있습니다.
골치를 썩고 있다는 거라는데.
1984년 3월 14일에 창설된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입니다. 약속의 목자 이만희 총회장은 신약의 예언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 듣고 지시에 따라 증거합니다.
불편.
신천지는 사람의 생각으로 창조된 것은 아닙니다.
아, 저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께서 6,000년 동안 계획하시고 이루었으며 또 예수님을 통해서 약속한 그것을 하나님께서 오늘날
저 목사분 키우는 고양이가 있는데 그 고양이가 가르쳐줬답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창조된 게 아니라 우리 고양이가 똑똑해가지고 키보드도 치는데 솔직하게 말씀하시네요. 나 이제 저 믿는 사람들한테 나 죽는 거 아니야? 저 아저씨 집에 있는 고양이가 좀 똑똑해가지고 글씨를 막 쓰는데 글씨에 거기에 쓰여 있었답니다. 미래인은 저고요. 그리고 이제 기계인은 저기, 아니, 기계는 저기 신스입니다. 신스. 얘입니다. 얘. 전쟁하고 있지? 오이라트? 그래, 잘하고 있어. 이게 뭐야 이거. 얀마이는 그래도 잘 컸다. 마님 만두 먹이면서 방송하러 6시간 가시죠. 그건 좀. 전쟁, 결코 다시 전쟁. 이제 겨우 40년 지나갔네요. 이것저것 한 게 많아서 그래요. 그리고 이거 일단은 진행을 해보고 안 되면은 이거 그냥 얀마인 버리고 가야 될 수도 있는데, 근데 내가 조금씩 키워주면 될 것 같긴 하다. 내가 계속 찔끔찔끔 키워주면은 될 것 같긴 합니다. 혼종투씨 2탄인가요? 네. 이 세상 모든 혼종을 위하여.
아라곤 저기 가서 살고 있어요. 시칠리아에. 얜 동군 안 풀었어? 뭐야, 동군이 왜 아직도 안 풀려? 혁명 신스요? 아, 넌 왜 내려와? 아니, 쟤는 왜 내려와? 저 뭐야 저건. 아, 파리에 요새 켜져서 그런가 보다. 아니, 올라가세요. 왜 내려오고 그러세요? 이리 먹어야지 어디로 오는 거야. 혁명 유엔 이념이요? 아이, 뭐 그냥 너무 사기는 아니고요. 그냥 적당히 했습니다. 뭐 적당히 했어요. 뭐 조금 그래도 제가 조금 세야 될 것 같아서. 아니 씨, 거긴 왜 가? 거긴 왜 가냐고. 아, 나 저긴 왜 기어 들어가고 있어. 그 야망에 있어요. 장군놈 455요. 아, 올라가 좀 다시. 아니 왜 글로 가? 진짜 사기 아니네. 아이, 그렇죠. 저 양심적으로 했습니다. 적당히 아닌 것 같은데. 아이, 뭐 저것보다 어떻게 더 적당히 할 수가 있다고. 신스 이념이요? 신스 이념도 좋아요. 신스가 근데 아직 이념을 많이 안 찍었을 텐데. 경제치 연대비용 마이너스 85에다 받는 사격 피해 플러스 50% 있고요. 논리 엔진 기술비용 마이너스 25%, 충성회로 육군 사기 20%. 이거 외에도 뭐 이래저래 많습니다. 받는 충격 피해 감소도 있고. KIB님 또 청원 감사합니다. 미래소년 코난 오프닝? 아, 학살자 코난은 알아도 미래소년 코난은 잘, 살인마 코난은 아는데. 잠깐, 이게 응? 이게 미래소년 코난이야? 응? 이게 이 노래가 미래소년 코난이었어?
치고. 아, 그렇네. 이 노래는, <laughs> 아, 이게 미래소년 코난이었구나. <laughs> 세상에 노래 엄청 유명한 거였네? 아니, 나 저 멜로디는 많이, 저 노래는 많이 들어봤지. 저 노래는 많이 들어봤지. 아니, 명탐정 코난이랑 착각한 건 아닌데, 미래소년 코난이라고 있는 건 아는데, 우리 엄마가 미래소년 코난 좋아해서. 근데 저게 미래소년 코난 노랜지는 몰랐네. 기계놈들 지도 꾸준히 보고 있습니다. 계속 보고 있어요, 기계놈들 지도. 오이라트랑 구라티아? 그래, 그쪽 끝내고 가야지. 얀마이는 지금 쟤는 섭정 걸려가지고, 아, 이제 풀렸다. 근데 왜 이렇게 쓰레기야? 예비님 또 1,000원 감사합니다. 미래소년 코난 1? 뭐지 이건? 애니메이션 그 내용인가? 뭐야? 뭔데 종말이야?
서기 2008년 7월 인류는 전멸이라는 위기에 직면해 있었다.
디스토피아였어? 미래소년 코난 내용 디스토피아였어?
핵무기를 훨씬 능가하는 초자력 무기가 세계의 절반을 일순간에 소멸해버린 것이다.
그거 세계관이 핵전쟁 세계관이었어?
지구는 일대 지각 변동을 일으켜 지축은 휘어지고 5개의 대륙은 거의 대부분 바닷속에 가라앉아 버렸다.
그냥 먹어야겠다. 와, 저런 세계관이었어? 미래소년 코난이? 몰랐네? 세계관이 저런 세계관이었어? 아, 네, TI 풀었어요. 충격적인데? 미래소년 코난 세계관이 저랬다니. 얀마인데 신스 대결은 신스가 이기죠.
식민지에 갈 수 있는 나라가 있을까? 너 힘내 포르투갈아. 해낼 수 있어. 너만이 우리의 미래야. 할 수 있어. 너 말고는 아무도 신대륙을 밟을 수 없어. 너가 우리의 희망이야. 힘내.